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면, 나는 이런 얘기를 하기를 좋아하는데 내가 학생들한테 이 얘기를 해주려고 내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을까요? 자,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을까? 어떻게 공부하는 게 가장 좋을까? 특히 공부 중에서도 프로그래밍 공부. 프로그래밍. 그걸 나는 이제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이미지가 생각이 나요. 난로가 있어요, 난로. 난로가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난로 봤나? 난로가 있어요. 여기에 장작이 막 타고 있어요. 막 겨울에 장작이 막 타고 있어서 막 시뻘겋게 달구어진 난로가 있어요. 얘를 불을 꺼야지 되겠다. 이제 난 이제 예를 들면 캠핑 갔다가 예를 들면 장작불 막 장작불이라고 하자 난로라고 하지 말고 장작불이 있어. 장작불이 막 태우고 내가 이제 그 앞에서 불멍 때리고 있다가 아 이제 자야겠다. 불을 끄자 라고 했어요. 자, 불을 끄는데 한 바켓에 물이 있어요. 이 안에 물이 요만큼 있어. 자, 얘를 가지고 이 불을 끄는 방법은 어떻게 끄는 게 제일 좋을까요? 예를 들면 내가 마시던 커피잔으로, 커피잔이 아니라 커피잔, 커피 타먹던 스푼으로 물을 떠서 붓고, 물을 떠서 붓고, 또 좀 있다가 물을 떠서 붓고, 그렇게 해서 이 불이 꺼지나요? 안 꺼져요. 이 여기에 있는 물을 다 부을 때까지도 얘는 꺼지지 않을 거예요. 똑같은 양의 물인데 얘를 끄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렇다고 뭐 무슨 커피잔으로 이렇게 떠서 보면 조금 낫긴 하겠지만 빨리 안 꺼져요. 어떻게 꺼야 돼요? 저 밖에 있는 물을 한꺼번에 갖다 부어야 꺼져요. 공부하는 것도 그래요. 예를 들면 프로그램을 공부하는데 오늘 30분, 아, 오늘 30분 동안 프로그램 했다. 좀 쉬자. 자고. 또 내일, 아, 오늘은 피곤하니까 하지 말자. 안 하고. 또 내일 한번 1시간 공부하고. 그렇게 해가지고는 5년이 지나도 프로그램 잘할 수가 없어요.
프로그램은 왜냐하면 잊어버리거든. 물을 요만큼 넣으면 좀 있으면 다 증발돼서 날아가듯이 내가 공부하는 게 많은 양을 공부하지 않으면 대부분이 다 날아가요. 사람이 공부한 내용, 사람이 익힌 내용이 3일 정도 지나면 80% 이상 없어져요, 기억에서. 그러니까 그거를 극복하는 방법은 집중이에요, 집중. 집중. 똑같은 500시간을 공부하더라도 그 500시간을 얼마나 짧은 기간 안에 500시간을 투자하느냐. <clears throat> 예를 들어 하루에 1시간씩 500일 동안 공부하는 거랑 하루에 10시간씩 50일 동안 공부하는 거랑 어떤 게 더 프로그램을 잘하게 될까? 10시간씩 50일 공부하는 게 공부하는 총량은 같지만 훨씬 더 빨리 공부하게 된다. 집중을 해야 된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이 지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은 이제 5시간씩 공부하는 사람 많지 않을 텐데, 그렇게 공부하지 않으면 한 학기 지나면 여러분들이 남는 게 성적표밖에 없어. 프로그래밍 2라는 수업을 들었네? 이 학생은 A 받고 이 학생은 B 받고 이 학생은 C 받았네? 그것밖에 남는 게 없어. 근데 그거는 얘기했죠. 아무데도 쓰잘 데가 없어요. 그게 여러분들의 인생에 아무 의미를 갖지 않아. 요즘에는. 옛날에는 의미가 있었지. 요즘에는 의미가 없어. 그래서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력이 중요한 거야. 그 실력은 여러분들이 마음 먹고, 마음 먹기 나름이고 그 마음을 먹은 대로 실천을 해야 돼. 그런데 프로그램 하다 보면 이렇게 집중적으로, 첫 번째가 집중이야. 1번 집중. <clears throat> 이게 굉장히 중요해. 집중이 중요해. 그래서 방학 때 공부하는 게 좋아. 방학 때 다른 거 안 하잖아요. 프로그램만 가지고 한 달 동안 책 한 권을 띄겠다. 여기에 있는 모든 문제를 다 다시 복습을 한다. 교수님이랑 같이 짰던 500개, 300개의 저 프로젝트를 다시 다 짜겠다. 좋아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실력이 확 늘죠. 그게 이제 집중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면 학습 곡선이요. 학습 곡선이 여기다가 할까요?
<clears throat> 내가 알고 아는 지식의 양하고 내가 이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서 투자한 시간하고를 그래프로 그리면 나를 안 보는 사람들도 많아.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올라가면 재밌어. 모든 게 이렇게 비례해서 올라가면 재밌어요. 예를 들면 게임 같은 게 그래. 게임을 하면 게임에 투자하는 시간만큼 실력이 늘어. 그래서 게임이 중독이 되고 빠지는 거야. 재밌는 거야. 그런데 공부는 그렇지 않아요. 공부는 내가 1시간 공부했다고 1시간만큼 실력이 느냐 하면 그렇지 않아요. 공부는 어떤 식으로 느냐 하면 계단식으로 늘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만큼의 시간이 지나야 조금 알 것 같은데 하고 한 단계 높아지는 거고, 또 많은 시간, 그 다음에 왜 잘 안 되지 하는 시간을 막 또 갖다 보면 또 한 단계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몇 단계를 점프하다 보면 실력이 높아지는 게 일반적인 지식의 습득 과정이에요. 사람들이. 꼭 공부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게 다 그래요. 그런데 요 시간이 확대해 보면 이게 예를 들면 확대해 보면 이게 한 달 정도 걸린다고 생각을 하면 이 한 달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참기가 어려운 거예요. 나는 시간을 투자하고 노력을 하는데 왜 나는 잘 모르겠지, 실력이 안 늘지 하는 그게 굉장히 짜증스럽고 어렵고 힘든 거야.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은 평생 이 단계에서 머물러. 그러니까 공부를 해보지도 않은 거야. 그냥 하기는 하지만 몇 단계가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는데 업그레이드 안 된 상태에서 그냥 끝나버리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거를 참고 꾸준히 하다 보면 레벨업이 되고 레벨업이 돼서 어느덧 내가 실력을 갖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게 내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공부하는 과정, 무언가의 그 기술을 습득하는 과정을 살펴보면 항상 이래, 항상 이래. 거기에 아닌 것 딱 하나가 게임이야. 게임도 자세히 보면 이게 있을 거야. 근데 이게 너무 짧아가지고 이렇게 조금만 떨어져서 보면 거의 리니어하게 올라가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게임에 가서 거기서 한 시간을 하면 내가 조금 실력이 느는 거예요. 조금 더 하면 또 늘고, 그리고 무슨 포인트가 생기고 레벨이 올라가고 하니까 재미가 있는 거죠. 눈에 보여서. 근데 우리가 하는 공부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게 있으니까 이걸 참고 이겨야지 돼. 참고 이겨야 돼. 또 하나 내가 그림을 그려보면 눈사람. 눈이 막 와. 내가 눈사람을 만들어. 눈사람 처음에 어떻게 만들어요? 눈사람 만들어 봤어요? 얼마나 거 만들어 봤어요? 만만한 거 만들어 봤어요? 눈사람을 옛날에는 눈이 많이 왔기 때문에 사람만하게 만들어서 집집마다 만들어 놨었는데 지금 뭐 눈이 이렇게 많이 안 오니까 처음에 이렇게 야구공만 하기 시작하잖아요. 자꾸 좀 있으면 축구공만 해지고 이렇게 이렇게 커지는데 처음에 눈을 뭉쳐서 축구공만하게 만드는 게 제일 힘들어. 축구공만 해지면 그 다음서부터는 이렇게 굴려주기만 하면 자기 무게로 저절로 커져. 그렇죠? 처음에 요만해서 굴려도 뭉쳐지지 않는 그때가 제일 힘든 거예요. 그 단계가 넘어가서 축구공만 해지면 그때서부터는 그냥 굴리기만 해도 점점 점점 커져요, 저절로. 그래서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빨리 축구공을 만드는 거예요. 내가 축구공까지만 만들면 그 다음서부터는 이 지식의 습득 속도가 빨라지는 거예요. 축구공을 빨리 만들어야 돼요. 지금 여러분들은 요만한 지금 야구공보다도 작은 눈덩어리를 가지고 있는데 얘를 계속 공부해가지고 얘를 조금 조금씩 키워야지 되는데 그때는 내가 온전하게 내가 그 눈을 막 뭉쳐서 붙여나가야지 되거든요. 얘 자체 무게가 작으니까. 얘가 축구공만 해지면 그냥 쓱 굴리면 저절로 막 팍팍 실력이 늘어요. 그 단계를 빨리 가져야지 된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불 끄는 거, 그 다음에 이 지식 습득 곡선, 그리고 눈사람 만드는 거, 이 세 가지를 생각을 하고 노력을 해줘야 된다. 노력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노력을 하지 않고 잘하는 방법이 없나요? 없어요. 없어요. 이러한 지고의 이런 힘든 과정을 겪지 않고 프로그램을 좀 잘할 수는 없나요? 없어요. 그런 방법이 없어요. 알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